운전면허증을 영어로 말해보시오. Driver's license. 이것은 휴가라는 의미를 지닌 프랑스어로 일상에서는 더위나 추위를 피하기 위해 산이나 바다 혹은 계곡으로 떠나는 기간을 지칭할 때 활용된다. 여기서 설명하는 단어를 말하시오. 바캉스. 한자어 이것의 뜻과 음을 말해보시오. 복복. 권투에서 상대방의 턱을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는 공격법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어퍼컷. 이것은 나비 헤엄이라고도 부르는 수영영법 중 하나이다. 양팔을 앞으로 뻗어 물을 끌어내리면서 두 다리를 모아 발등으로 물을 치면서 전진하는 것이 특징인 이 수영영법을 말하시오. 접영. 여러 방면으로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이라는 의미를 지닌 사자성어를 말하시오. 팔방미인. 이것은 냉장고나 에어컨, 스프레이 등에 활용되는 가스로 현대에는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키는 주범으로 지목된다. 이것은 무엇인가? 프레온 가스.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국제공항은 어느 지역에 위치해 있는가? 인천. 대구광역시에는 국제공항이 존재한다. 5. 이것은 기나라 사람의 걱정이라는 뜻을 담은 고사성어로 미래에 대해 불필요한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에게 주로 활용된다. 여기서 설명하는 이 단어를 말하시오. 기우. 수형자를 교도소 내에 구치하여 정역에 복무하게 하는 형벌을 의미하는 두 글자의 법률 용어를 말하시오.
징역. 전화를 걸 때 상대방의 전화번호 앞자리에 이 코드를 입력하면 발신자를 밝히지 않고 전화를 걸 수 있다. 어떤 코드일까? 별 23 샵. 일상에서 흔히 사용하는 귀 빠진 날이란 무슨 날을 의미하는가? 생일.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면 주름이 생기게 된다. 이 주름을 영어로 말해보시오. Wrinkle. 이것은 누군가를 보호하다 혹은 신이 은혜를 베풀어 보호하고 돕다라는 의미를 지닌 두 글자의 단어이다. 흔히 누군가를 응원할 때 신의 이것이 있기를이라고 말하곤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무엇일까? 가호. 우리나라 16대 대통령의 이름을 말하시오. 노무현. 주식 용어 중 장기간에 걸쳐 주가가 상승하는 강세장을 황소에 빗대어 불마켓이라고 부른다. 그렇다면 주가가 하락하는 약세장은 무엇이라고 부를까? 베어마켓. 컴퓨터에서 만들어진 이미지를 모니터와 연결시켜주는 하드웨어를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그래픽 카드. 개그맨 강호동은 운동선수 출신이다. 어떤 종목의 운동이었을까? 씨름. 신문 기사를 작성할 때 반드시 담겨야 할 6가지 기본 요소를 흔히 5W1H라고 한다. 여기서 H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이것은 12가지 보석을 1년에 12달과 견주었을 때 자신이 태어난 달에 해당하는 보석을 의미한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탄생석. 이것은 영화를 제작하기 위해 필요한 대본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이다. 이것에는 배역들의 대사, 행동, 표정 등이 상세하게 적혀 있으며 이것들이 모여 영화의 전체적인 줄거리를 이루게 된다. 여기서 설명하는 영어 단어를 말하시오. 시나리오. 이것은 특정 언어로 된 자료 혹은 저작물을 다른 언어로 대체하는 작업을 의미한다. 이 작업을 의미하는 두 글자의 단어를 말하시오. 번역. 9월을 뜻하는 영어 단어를 말하시오. September. 한자어 이것의 뜻과 음을 말해 보시오. 내천. 우리나라 12대 대통령의 이름을 말하시오. 전두환. 이것은 전설 속에만 존재하는 바다 생물로 상반신은 인간, 하반신은 물고기의 형태를 지녔다. 이 생물을 모티브로 한 만화 영화는 현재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이 생물은 무엇인가? 인어. 이것은 자산을 취득한 사람에게 부과되는 세금을 의미한다. 예로 부동산 혹은 차량 등을 구입할 때 이 세금이 부과되는데 이 세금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취득세. SNS는 무엇의 약어인가? Social Network Service. 이것은 나비가 된 꿈이라는 의미의 고사성어로 물아일체의 경지 혹은 인생의 무상함을 비유할 때 활용된다. 이 세 글자의 고사성어를 말하시오. 호접몽. 이것은 콜라겐을 뜨거운 물로 처리할 때 얻을 수 있는 유도 단백질이다. 젤리를 만들 때 사용하는 주재료 중 하나이기도 한 이것은 무엇인가?
젤라틴. 택배 없는 날이란 특정 업체를 제외한 전국의 택배기사들이 배송 업무를 하지 않고 휴식하는 날을 의미한다. 그렇다면 2024년에 택배 없는 날은 몇 월 며칠일까? 8월 14일. 이것은 대나무를 얇게 잘라 얼기설기 엮어 만든 원통형 침구이다. 속이 비어있어 공기가 잘 통하기 때문에 여름에 안고 자면 더위를 잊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 침구의 이름은 무엇인가? 죽부인. 이것은 잠수함이나 해저 혹은 우주 공간처럼 좁은 공간에서 누군가와 함께 생활할 때 심리 및 행동이 격해지는 현상을 의미하는 심리학 용어이다. 이것을 무슨 효과라고 부르는가? 고립효과. 이것은 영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자들의 영어 능력을 측정하기 위하여 미국의 교육기관에서 개발한 영어 능력 시험이다. 한국에서는 오픽, 토익 스피킹과 더불어 취업 영어 스펙 3대장으로 불리기도 한다. 이 시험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토익. 사람이 바닷속 깊이 잠수하면 수압으로 인해 체내 이것의 농도가 증가하면서 구토, 어지럼증 등의 증상을 겪을 수 있다. 심할 경우 목숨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잠수부들이 특히 이것에 중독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 여기서 설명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질소. 대화 중 본래 이야기를 나누던 주제와 관계는 없지만 흥미를 위해 곁들이는 다른 이야기를 의미하는 두 글자의 단어를 말하시오. 여담. 일상에서 흔히 듣는 신조어 결정사는 무엇의 줄임말인가? 결혼정보회사. 이것은 무거운 물건이나 수레 따위를 뒤에 달고 끄는 차를 의미한다. 영어로는 레카라고 표현하는 이 세 글자의 단어를 말하시오.
견인차. 과거 영국에서는 페스트균에 대한 공포가 심해 누군가 재채기를 하면 큰 질병이 아니길 바란다, 혹은 너의 영혼이 빠져나가지 않길 바란다라는 의미를 담아 이 말을 해주었다. 여기서 설명하는 이 말은 무엇일까? God bless you. 문과언니 채널은 현재 도서 출간을 준비 중입니다. 스크립트의 무단 복제 및 추출, 변형 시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